사진 스타뉴스 스타뉴스 임주현 기자 종합편성채널 JTBC 예능 프로그램 효리네 민박 연출 마건영 PD가 새 직원 소녀시대 윤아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마건영 PD는 8일 스타뉴스와 전화통화에서 윤아 씨가 오늘 왔다. 이효리 씨도 윤아 씨가 오고 나서 새 직원을 알게 됐다. 만나고 있는 중이라고 밝혔다. 효리네 민박은 이효리, 이상순 부부가 제주도 자택에서 민박집을 운영하는 모습을 담으며 큰 사랑을 받은 프로그램. 지난해 6월 방영된 시즌1에 이어 올해 시즌2가 시청자들과 만난다. 시즌1에서 아이유가 직원으로 등장, 시청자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았다면 이번에는 윤아 차례다. 이효리와 윤아는 각각 핑클과 소녀시대의 멤버로서 연기, 예능 등 다방면으로 활동했다는 공통점이 있다. 아이유가 그랬듯 이효리와 윤아가 만들어갈 공감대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다. 마 PD는 두 사람이 평소 연락할 정도의 친구는 아니고 예전에 예능에서 만난 적은 있다라며 이효리와 각 세대를 대표하는 걸그룹 멤버라 윤아 씨에게 제안을 했더니 단번에 수락했다라고 말했다. 그는 저는 윤아 씨도 편안하게 쉬고 가수나 배우 윤아보다는 사람 임윤아로 편하게 쉬고 일하다 갔으면 좋겠다라고 덧붙였다. 한편 효리네 민박은 이날부터 촬영을 시작했다. 오는 9일부터 민박객들이 방문할 예정이다. 여름에 이어 겨울 제주도의 모습과 이효리, 이상순, 윤아의 조합이 어떤 재미를 선사할지 주목된다. 임주현 기자.